자, 삼각함수를 먼저 하기 전에 우리가 뭐부터 해야 되냐면요. 각을 좀 결정을 먼저 해야 되거든요. 즉, 호도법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호도법. 자, 육십 분법하고 호도법이란 게 있습니다. 육십 분법은 한 바퀴를 삼백육십 도로 생각을 해서 각도를 쪼개는 거고요. 호도법은 어떻게 정의를 하냐. 라디안이라는 이제 단위를 써가지고요. 음, 각을 결정을 하는 건데요. 일 라디안의 정의는 반지름이 R이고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R일 때 일 라디안으로 정의를 합니다. 음. 자, 지금까지 각을 뭐 잘 다뤘을 텐데 라디안 정의도 좀 확실하게 좀 알고 시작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각을 결정할 때, 어, 오른쪽 부분에 대한 시작선을 시초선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떤 점을 기준으로 반직선을 만든 각을 결정하는 선을 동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얘가 이쪽 방향으로 동경이 갔다 플러스 각을 결정하는 거고요. 밑으로 내려갔다 마이너스 각으로 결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각을 좀 생각을 해요. 그러면 얘가 동경이 이렇게 돌아가지고 한 바퀴를 돌았다. 응? 그럼 한 바퀴를 돌았다. 그럼 몇 도라고? 삼백육십 도잖아. 근데 이제 그게 호도법에 따르면 얘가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반지름 R에 대하여, 자, 반지름 R에 대하여, 음, 한 바퀴는 삼백육십 도인데, 그죠? 둘레가 어떻게 돼요? 둘레가 이 파이 R이잖아요. 그러니까 각에 따라서 둘레가, 그치? 그러면 얘는 각에 따라서 둘레가 R인 거죠? 부채꼴이. 지금 닮음 이용한 거거든. 그러니까 각대, 각대 길이, 호의 길이, 각대 호의 길이, 그 다음에 각대 호의 길이, 이렇게. 맞죠? 자, 그래서 둘이 곱해가지고 이 파이 R 라디안은 삼백육십 도 곱하기 R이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이 파이 라디안이 삼백육십 도다. 따라서 일 라디안이 이제 여기서 라디안 뭐 계속 쓰는데 원래 엘에이디 이렇게 쓰거든요. 음. 그래서 얘가 뭐가 된다? 이 파이분의 삼백육십 도니까 파이분의 백팔십 도가 된다. 어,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그럼 반대로 바꾸면 그러면 일 도는 뭐냐? 음, 그럼 얘는 백팔십 분의 파이 라디안이다. 이렇게. 음? 음.
맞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각을 이제 파이를 써가지고요, 표현을 합니다. 음, 그래서 한 바퀴는 삼백육십 도 이 파이 라디안, 백팔십 도는 파이 라디안. 자, 근데요, 계속 라디안 쓰기 번거롭잖아요. 아니, 너희들은 안 번거롭지. 아직 안 써봤으니까, 그지? 아, 써봤겠지만. 그러니까 수학자들이 계속 쓰기 번거롭대. 그래서 파이를 붙인 애들은 좀 생략하자. 이렇게 약속을 했대요. 음. 그러니까 백팔십 도가 파이. 근데 그 파이가 삼 점 일사 그 파이 맞습니다. 어, 그거 나중에 근사값 계산할 때 생각하세요. 네. 하여튼 파이 라디안이요. 백팔십 도로 생각을 하고, 뭐 육십 도다. 그러면 삼분의 파이 라디안, 사십오 도는 사분의 파이 라디안 이렇게 생각을 한대. 어. 그래서 라디안을 좀 생략해가지고요, 파이를 쓸 때는. 근데 그냥 실수 라디안 있잖아요. 지금 여기도 일 라디안이라 했는데 실수 값이 있을 때 파이가 없고, 그럼 파이가 없을 때는 꼭 라디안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어, 몰라, 요즘은 안 그랬는데 예전에 이제 뭐 부채꼴의 호의 길이랑 부채꼴 넓이 할 때 각을 찾는 경우가 이제 나와요. 이제 우리가 또 어차피 할 거지만, 그치? 공식 알고 있죠? L은 R 세타, S는 이분의 일, 알엘 이분의 일 R제곱 세타. 어떻게 생각나요? 이게 부채꼴의 호의 길이 공식이고, 자, 이거는 참고로 세타는 라디안 공식이죠. 음, 여기 지금 넓이, 부채꼴 넓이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이렇게 풀었을 때 세타가 이 나왔다 이렇게 했어. 예를 들어서. 음. 근데 여기서 라디안을 안 써서 틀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학교에서. 어, 왜냐면 이제 또 학교 선생님이 강조를 했겠지? 어, 그리고 근데 좀 그런 습관을 들여주는 게 좋아. 라디안이긴 한데 실수, 파이가 없는 애들은요, 라디안을 좀 웬만하면 생략하지 마세요. 어. 응? 이렇게 좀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파이 쓰는 건 상관없어. 근데 다른 실수값이 나왔을 때는 라디안을 꼭 써라. 네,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이게 각들을 결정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이 라디안을 좀 이용해서 일반각을 쓰는 게, 우리가 일사분면은 이제 봐봐. 동경이 만약에 여기 와 있어. 이렇게 딱. 그럼 이 동경에 대한 각을 생각하는 건데, 여기서 출발해서 이 동경의 위치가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위치해 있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와가지고 이 위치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어떤 이 특수각, 그러니까 조그마한 일반각을 생, 표현을 할 때 얘를 알파라 한다면요, 이 동경에 대한 일반각은 이엔파이 플러스 알파로 표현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즉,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기 때문에요, 정수를 꼭 좀 써가지고요. 어. 자, 왜 정수냐면 마이너스 쪽은 밑으로 도는 거기 때문에, 그쵸? 얘도 이렇게 돌아서 여기 와 있을 수도 있잖아. 음? 그래서 꼭 이엔파이를 좀 표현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일사분면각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되겠어? 일사분면이다. 그러면 이엔파이부터 이엔파이 플러스, 자, 여기 구십 도 어떻게 돼요? 이분의 파이가 됩니다. 여기는 이분의 삼 파이고요. 여기는 한 바퀴 돌아서 이 파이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래서 일 사분면 각은 이 엔 파이부터 어디까지? 이분의 파이까지. 예를 들어 삼 사분면 각은 또 이 엔 파이 플러스 파이부터 어디까지? 이 엔 파이 플러스 이분의 삼 파이까지. 이렇게 각을 표현해서 문제를 풀어줘야 돼. 일반각으로 항상 이제 n은 정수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치? 바로 기본 확인 문제를 좀 보면요. 자, 바로 기본 확인 문제를 보면요. 음. 일 번에 바로 그 동경에 대한 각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죠? 자, 삼 세타는 일 사분면 각이고요. 그 다음에 사 세타는 이 사분면 각이래요. 그러면 어떻게 시작을 하냐? 이렇게 시작해요. 삼 세타는 아, 일 사분면이니까 이 엔 파이부터, 자, 등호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 엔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에 대한 각이고요. 사 세타는, 자, 어차피 n은 같아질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정수니까요. 아무 값이나 넣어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자를 같이 쓰는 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이 사분면이니까 이렇게 출발하나요? 자, 이렇게 맞죠? 음. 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자, n은 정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타를 찾는 거기 때문에 세타를 좀 나눠주세요. 이렇게. 음. 자, 나눴죠? 얘도 마찬가지로 세타는 팔, 아니, 사분의 이분의 n파이. 그쵸? 플러스 팔분의 파이. 그 다음에 여기도 이분의 n파이. 자, 플러스 사분의 파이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사분면 각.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 삼각함수를 시작하면서 뭐가 좀 기본이 돼야 되냐면 방금 얘기했던 이 특수각들의 위치를 확실하게 머릿속에 좀 떠올려주고 시작을 해야 돼. 이게 잘 안 떠올라지면은 좀 삼각함수 자체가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특수각들을 빨리 찾아가지고 값을 찾아야 되거든. 음. 그래서 얘를 시초선으로 해가지고요. 여기서 뺑글 돌아, 이렇게 돌아가지고 한 바퀴를 만들었을 때 각을 표현해보면, 자, 여기 반절이 몇 도야? 사십오 도죠? 그래서 여기가 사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 이분의 파이 아까 표시했죠? 자, 이분의 삼 파이, 여기가 이 파이, 이렇게 영부터 출발해서, 됐지? 자, 삼십 도는 몇 분의 파이예요? 삼십 도, 육분의 파이죠. 육분의 파이. 그러니까 여기가 바로 육분의 파이다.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삼분의 파이다. 자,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삼분의 이 파이는 어디야? 바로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 음. 그리고 여기 반절이 사분의 삼 파이. 그 다음에 삼십 도만큼 뒤로 빠진 거. 그죠? 파이부터 삼십 도만큼 빠진 거. 대칭성을 띠는 육분의 오 파이로 가는 겁니다. 자, 이거를 빨리 하는 방법이 뭐냐면요. 절대 파이 대신에 백팔십 넣어서 계산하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럼 느려요. 그냥 바로바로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특수각들이 자, 다시 우리가 삼십 도하고 사십오 도랑 육십 도를 기본으로 해가지고요. 파이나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를 기준으로 위아래로 얼마만큼 갔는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좀 편하거든. 방금 내가 이게 삼십 도씩 가가지고 여기 표현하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백팔십 도에 삼십 도가 빠진 거니까 백오십 도를 표현하고 싶었던 거지. 그럼 백오십 도니까 아 백팔십 분의 백오십이니까 뭐 거기다 곱하기 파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삼십 도만큼 빠졌으니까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 뺀 거야. 그래서 이렇게 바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동경의 위치를, 특수각에 대한 위치. 알겠습니까? 그러면 바로 지금 이 다음 게 몇 분의 파이가 돼요? 육분의 칠 파이가 되죠. 그렇지. 육분의 파이만큼 추가됐으니까. 그 다음에 사분의 파이 여기 반절 사분의 여기서 추가되는 거니까 사분의 오 파이로 가는 거죠. 맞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삼십 도 더 가는 거고 여기에서 육십 도, 육십 도 가는 거잖아. 육십 도는 삼분의 파이잖아. 그래서 삼분의 몇 파이? 사 파이로 가는 거지. 항상 파이를 기준으로 다시 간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편해. 여기서 가는 건 좀 분수 만들어서 좀 짜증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얘는 여기는 여기서 육십 도만큼 더 가면 되잖아. 그래서 삼분의 몇 파이? 오 파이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로 여기서 거꾸로 나가세요. 그냥 이 파이는 사분의 팔 파이죠? 그럼 거꾸로 내려가면 사분의 칠 파이다. 이렇게 가면 편해요. 음. 마찬가지로 여기서 반대로 몇 도만큼만? 삼십 도만큼만 빠진대. 그러니까 여기다 육분의 파이를 빼래. 그러니까 육분의 몇 파이? 십일 파이가 여기에 존재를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특수각에 대한 위치는요, 솔직히 머릿속으로 탁 돌린 다음에 딱 확실하게 좀 집어줄 수 있어야 삼각함수가 되게 쉬워요. 그리고 어, 어디서 뭐 어떻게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어, 내 강의는 이 특수각들을 이용한 표현을 바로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반지름이 일인 원을 단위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반지름 일인 원에다가 특수각들을 찍어서 바로바로 값을 구할 거야. 그러니까 이 특수각들이 좀 음, 머릿속으로 바로바로 좀 익숙해져야 사인 코사인도 쉽게 진행할 수 있어요. 자, 됐죠 일단. 자, 이거를 왜 먼저 얘기를 했냐면, 자, 이 문제를 풀 때 이 둘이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를 그냥 그림을 통해서 해버리자 이거지. 그림을 통해서. 두 개를 좀 조그맣게 좀 그려볼까요? 아니, 그냥 겹치게 그릴까? 아, 겹치게 그릴 자신 없는데. 자, 해보자. 그래. 자, 여기 삼분의 이엔 파이잖아요. 자, 영부터 넣어보세요. 자, 영이고 영이니까 정수잖아요. 그럼 영부터 육분의 파이니까 여긴가?
자, 너희들은 그냥 원 두 개 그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자, 그 다음에 일 넣어봐. 일 넣으면 아, 여기서부터 얼마만큼만? 육분의 파이만큼 조각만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그치? 근데 얘가 지금 육분의 사고 육분의 오거든? 근데 내가 너, 너무 여기를 이렇게 넓게 펼쳐놨어. 원래 더 좁아야 돼, 이게 지금. 이게 삼 등분이잖아, 엄밀히 말하면. 이게 이렇게 삼 등분이 됐어야 되거든, 이렇게. 그래야 좀 시각적으로 음, 문제가 좀 없었는데. 하여튼 여기서부터 삼분의 육분의 파이만큼이니까 그냥 여기다 색칠 이렇게 해야겠죠? 뭐, 네. 여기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 대입하면, 응? 아, 이 대입하면, 이 대입하면 삼분의 몇 파이부터? 사 파이부터 가는 거네. 그래서 삼분의 사 파이부터 육분의 파이만큼이니까 여기네, 여기. 삼십 도만큼. 이렇게. 자, 또 갑니다. 아직 안 끝났죠? 여기다 삼 대입하면 이 파이부터 여기, 아, 됐네. 이렇게 세 개가 반복을 한대요. 지금 여기만 조금 잘못됐어. 여기가 너무, 너무 벌, 벌려, 아, 그래. 이렇게 또 표현을 좀 잘못해버리면 안 되죠? 좀, 조금 더 좁혀가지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지? 조금 더 좁혀가지고 이렇게 표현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위치가 나와요. 자, 두 번째 위치는, 두 번째 위치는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자, 영 대입하면 팔분의 파이부터 사분의 파이까지래요. 그러니까 얘보다 좀 작은 팔분의 파이부터 갔죠. 자, 어차피 겹치는 거 찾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사분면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잖아, 팔분의 파이는. 여기서부터 겹치잖아, 이미. 그래서 끝났어. 겹, 굳이 색칠할 필요는 없고. 아, 뭐 하고 싶으면은 원 하나 다시 그려가지고요. 음, 원 하나 다시 그려가지고, 아, 팔분의 파이부터 반절 딱 자른 다음에 얘 반절 딱 여기 있네. 그러지 않을까요? 그래서 반절 밑에니까 팔분의 파이 여기 있어요. 겹칩니다. 그 다음은 일 넣어봐 이제. 아, 일 넣으면 이거보다 얼마만큼 팔분의 파이만큼 간 거에서, 그죠? 자, 여기가 이입니다. 이. 지금 숫자를 잘못 썼네. 네, 이렇게. 음. 그래서 사분의 파이까지래. 어? 그럼 여기도 겹치죠? 지금 보니까. 맞잖아. 여기다 일 대입하면 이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사분의 파이까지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지금 겹쳐 있잖아요. 그죠? 여기. 어. 그래서 굳이 표현하자면 얘가 지금 요렇게 반절 또 자르고 반절 잘라서 이 부분이 되겠죠. 이렇게. 아니구나. 여기구나. 여기. 여기가 되겠네. 굳이 또 표현하자면. 일단 겹치는지 안 겹치는지만 우리가 보는 거야, 지금 정확하게. 삼 대입 해볼까요? 아, 이 대입 해볼까요? 이 대입하면 파이부터 팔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니까 얘보다 아래쪽에 색칠이 되죠? 그럼 겹치지 않습니다. 그죠? 얘는 밑에 있었으니까. 이해됐죠? 그래서 밑에 부분이 색칠이 될 거고. 그러니까 여기가 또 반절 잘라서 요렇게 잘라서 여기. 음.
자, 좀 더 더 정확히 표현해보면 이제 삼 대입하면은 아, 여기서부터 또 반절 자르고 반절 잘라서 여기입니다. 자, 이렇게 다 색칠을 해볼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는 어차피, 어차피 사 사분면 없기 때문에 답은 일과 이 사분면이다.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 자, 특수각의 위치를 좀 명확하게 연습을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그림 그리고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이런 애들을 잘 찍어보면서 파이에 대한 호도법 표현, 음. 위치가 어디냐. 자, 이거를 좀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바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게 이 번이거든요. 바로 동경의 위치관계. 자, 이 동경의 위치관계는요, 여러분들이 이해만 하면 돼요. 동경의 위치. 음. 자, 얘는요, 외우는 게 아니고요. 물론 책에는 표로 딱 이쁘게 돼 있어서 외우게끔 나와 있는데요. 어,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시작은 이렇게 되죠. 일 번이 뭐냐? 일치합니다. 자, 일치한대요. 일치한대. 동경 일치한다. 아무데나 딱 그려. 일치한대, 이렇게. 음. 이렇게 그리, 그리고 시작하니까 그려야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어. 자, 한 각은 이렇게 가고요. 한 각은 요렇게 돌아서 간다고 보자. 음. 자, 알파 베타는 누가 먼저인지는 상관없습니다. 여기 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자, 보면은 아, 일치하니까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게 일치하는 게 맞죠? 반직선에 대한 동경이니까. 자, 그러면 둘이 뭐를 해야 깔끔해질까를 생각을 하면 돼. 지금 베타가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죠? 그럼 베타에서 이 알파만큼을 딱 지워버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딱 이쁘게 깔끔하게 한 바퀴가 됐죠? 그래서 베타에서 알파를 뺐더니 한 바퀴가 만들어졌다. 근데 항상 이엔파이는 무조건 써줘야 돼요. 우리가 지금 일반각에 대한 표현이기 때문에. 그럼 한 바퀴이기 때문에 이엔파이 플러스 이파이다인데 얘도 쓸 필요는 없죠. 어차피 n은 정수거든요. 어차피 이게 n 플러스 일이든 n이든 의미가 없어. 그래서 그냥 아, 한 바퀴 차이가 생기니까 이엔파이다. 이렇게. 자, 이해됐나요? 자, 외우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그림 그려가면서 왜 이해를 해주면 다 풀 수 있어. 자, 이 번도 X축 대칭이라 했거든요. 그러면 그림을 어떻게 그려? X축 대칭에 그려. 아, 얘 동경 하나, 얘 동경 하나. 맞죠? 그럼 여기가 지금 알파로 잡으면 뺑글 돌아서 베타로 잡으면 되겠죠? 자, 이 둘을 뭐를 해야 깔끔해져? 더할래, 뺄래? 뭐 하는 게 낫겠어? 둘이 더해야 되겠죠? 왜? 위아래가 대칭이니까 알파를 여기다 채우면 깔끔해지잖아. 그치? 그래서 더하면 이엔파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하나만 더 해볼까요? 좀, 아, 나머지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요. 하나 여러분들이 제일 헷갈려하는 부분이 육 번. 음, 육 번. 자, 이해됐죠? 좀 생략하겠습니다. 다 안 해요. 시간 관계상. 네. 육 번을 해보면요. 자, 또 그림을 그려요. 아, 이렇게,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번에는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이래. 음. 자, 이 그림을 어떻게 그릴까 생각해보면요. 어, 얘를 어디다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이쪽에다 그려도 되고 이쪽에다 그려도 되고 밑에다 그려도 돼요. 근데 좀 표현을 어떻게 하냐가 여러분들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선생님이 강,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이쪽에다 그리는 게 좀 더 편해요. 이렇게 이렇게 대칭이게 이렇게 그리는 게 조금 더 찾기가 좀 수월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얘랑 얘가 같다는 걸 좀 표현을 해주면 더 이해가 쉬울 거야. 맞죠? 대칭이니까 여기다가 반절, 이렇게 반절. 자, 그럼 표현해볼까요? 여기가 알파, 뺑글 돌아서 베타. 이렇게. 음. 자, 그럼 보이나요? 이 알파가 이 밑으로 오지 않나요? 깔끔하게? 채울 수 있잖아요, 여기로. 대칭이기도 하니까. 어때? 맞아요? 그럼 둘이 뭐 할까요? 더하는 게 낫겠죠? 그치? 그럼 이엔 파이는 무조건 들어간다 했지? 일반각 표현은? 자, 더해가지고 뭘 만들어준 거야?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만들어준 거죠? 그래서 여기다 이분의 삼 파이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야. 음. 어때? 좀 알겠죠? 다른 거 할 수 있겠죠? 어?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요. 그려가면서 아, 얘네들을 내가 더할까 뺄까 고민하고 이엔 파이는 무조건 붙이고 어. 그 다음에 딱 깔끔하게 만들어지는 애들을 뒤에다가 더해주면 돼. 할 수 있겠지? 자, 생각납니까? 좀 배운 지 오래된 학생들도 좀 많긴 한데 어. 아마 이거 외우라고 하는 선생님들은 없었을 거야. 어, 당연히 이해해가지고 해라. 네. 자, 그 다음이 이제 뭐를 하는 거죠? 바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 그죠? 음. 자, 공식은 좀 생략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뭐 좀 바빠요, 그죠? 자, 여기서 하나 신경 쓸 건 딱 하나. 뭐냐? 뭐 잘 틀리진 않겠지만 어, 둘레. 둘레 할 때. 자, 둘레는 호의 길이가 둘레일까요? 아니죠. R 두 번 더해서 L까지 추가한 게 둘레겠죠. 그러니까 간혹가다 둘레 말했는데 L만 해가지고 틀린 학생들이 좀 보여가지고 좀 안타까워서. 네. 하여튼 둘레는 이 전체를 다 말해야 됩니다. 네, 그거 조심하시고요. 자, 공식이 뭐였죠? L은 R 세타, 그 다음에 S는 이분의 일 알엘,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네. 잘 외워가지고 안 까먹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세타는 라디안에 대한 각이라는 거, 라디안 각일 때 공식으로 우리가 처리를 하는 겁니다. 네, 잘 하시고요. 그럼 바로 삼 번 볼까요? 기본 문제 삼 번. 음.
자, 기본에서 한번 보면 부채꼴 오에이비는 아래 두 조건을 모두, 모두 만족한다. 음. 호랑 선분으로 둘러싸인. 아, 그러니까 그림이 이렇게 해가지고 O, A, B 이렇게 돼 있나 봐. 그래서 여기를 딱 잘랐어. 음. 그래서 호의 길이는 반지름의 두 배다. 그러니까 여기가 R인데 여기는 이알이야. 그럼 공식상 어떻게 되는 거야? 세타는 바로 이 라디안이 되는 거죠. R세타가 이알이니까. 자, 끝났고요. 그래서 오에이비의 넓이. 자, 우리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하죠? 이분의 일 R제곱. 그러니까 에이비, 그죠? 사인 세타 이렇게 구하죠. 응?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맞죠? 자, 이게 삼각형 넓이. 그래서 얘가 얼마다? 바로 십팔 사인 이다. 음. 따라서 R은 육이다. 이렇게 됐고. 자, 근데 뭐 찾으세요? 아, 이 부분 찾으세요. 그렇죠? 음. 뭐 다 됐죠? 이분의 일 R제곱 세타. 이분의 일 R제곱 세타에서 마이너스 십팔 사인 이다. 이렇게 하면 답이겠죠, 이제. 그지? 자, 삼십육 마이너스 십팔 사인 이다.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 오 번 한번 해볼까요? 오 번. 음, 요런 것도 우리 중학교 때, 그지? 음, 부채꼴이랑 이런 거 찾는 거 재밌게 많이 했었잖아, 얘들아. 재밌긴 개뿔, 그지? 음, 짜증나고 해. 음. 그랬었지. 그랬던 것 같아, 애기 때. 자, 오 번. 자, 그림을 좀 잘 파악해야겠죠. 처음부터 너무 섣불리 막 하면 큰일 나고. 몰라, 씨.
부채꼴 넓이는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그죠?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삼각형 넓이, 부채꼴 넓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에이비 사인 세타. 두 배잖아, 두 배. 음, 조금 경험을 좀 많이 한 학생들은 이런 문제를 딱 보고 직접 막 구해가지고 푸는 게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갖던데. 응? 다 구해가지고 다 빼고 더하고 막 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응? 에스 투 마이너스 에스 원? 에스 원 빼기 에스 투? 좀 그거를 음, 직접 다 구해서 해도 답이 나오긴 하지만 다 했나? 조금 위치들을 좀 보고 누적된 걸 좀 보면 음, 이렇게 하고 있나요? 잘 됐나? 아직 좀 시간이 남았, 시간이 좀 걸리나?
우리가 기준으로 삼아야 될 건 바로 부채꼴입니다. 부채꼴. 응? 부채꼴. 육분의 오 파이짜리 부채꼴. 여기가 오인가요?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부채꼴. 이게 기준 아닌가 우리가 지금? 오 프라임에 대하여. 참고로 여기 각은 여기가 육분의 오 파이니까 여기도 육분의 오 파이고 여기가 한 바퀴 돌아야 되니까 육분의 칠 파이인가요? 음. 그쵸? 자, 우리가 기준이 되는 건 이 두 가지를 생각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반지름 삼짜리? 어때? 맞아요? 그렇게 좀 하고 있나요? 지금 이거 그림이 좀 너무 엉터리인가? 좀 더 벌어져야죠. <laughs> 그러니까 나도 잘 그리고 싶은데 씨, 안 그려지. 이렇게 육분의 오 파이. 응? 이거 오, 오 프라임 이렇게 주어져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좀 빨리 하는 학생들도 좀 있어서. 자, 얘가 음, 티 원이라고 한번 해볼게. 그 다음에 이쪽을 티 투라고 한번 해볼게. 음. 그럼 우리는 에스 원에서 에스 투를 빼는 걸 구하고 싶거든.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이 뭐가 됩니까? 이 부분이 티 원에서 그쵸? 에스 투 뺀 거 아닌가? 맞아요? 그러면 에스 원은 어떻게 구합니까? 에스 원은 티 투에서 티 원 마이너스 에스 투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이, 이 부분? 이 부분이죠. 지금 여기 요렇게 튀어나온 부분이죠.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그죠? 음. 그럼 에스 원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따라서 에스 원에서 에스 투 빼면 결론적으로 티 투에서 티 원만 빼면 돼요. 그래서 이 부채꼴 넓이에서 이 부채꼴 넓이가 빼면 답이에요. 뭐 꼭 이렇게 안 찾아도 되는데 어, 다른 방법도 있는데 일단 결론은 이걸 따로 구하고 또 구하고 또 구하고 이런 작업은 하지 말고 그냥 여기서 여기 뺀다라는 걸 빨리 좀 찾아야죠. 좀 잘 쪼개서 어떻게든 하고. 어. 아, 물론 다 해도 돼. 이것도 찾고 이것도 찾고 뭐 찾고 찾고 해서 답을 낼 수는 있어. 근데 우리가 시간이 없잖아. 빨리빨리 해야지. 그치? 특히나 이런 문제들은 좀 뭔가 이렇게 딱 맞추는 그런 방법들이 항상 있으니까요. 그런 기준이 되는 그 모양들을 응? 생각을 해서. 네. 그래서 이것만 하면 됩니다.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그죠? 네. 알겠지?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 넓이. 자, 요러한 문제들이 나옵니다. 잠깐 쉬었다가, 네, 쉬었다가 우리 진짜 삼각함수, 네, 정의에 대해서 해보도록 할게요.